콜은 400,
자, 400주 콜입니다.
1,500으로 콜은 1,500,
48.
4,800으로 raise 나왔습니다. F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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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은 heads-up, 콜.
네.
Heads-up, flop.
네.
액션, 체크.
3800.
3,800으로 콜은 3,800,
반갑습니다. 자, 콜 나오셨고요.
액션,
짜니워커 블랙 턴에 8200.
8,200으로 콜은 8,200, 콜, river.
편안하다 river 편안해. 싹 다 넣겠습니다.
올인 나왔습니다.
야, airline. 넛. 네. Raise 배스킨라빈스 31.
콜은 3,100, 300,
또 big에서 콜 나왔습니다.
3way.
자, 1093 rainbow입니다.
Check good.
52.
1,200으로 콜은 5,200,
마파켓.
예정.
Real. <laughs>
콜, 콜 1000,
3400.
3400, 만으로.
자, raise 만으로, 네, 콜하겠습니다. 자, heads-up.
해적, flop,
체크.
액션 체크, NO, 33,000, 올인, 콜, 콜, 오픈,
올인하겠습니다. 네. 야, 이거 또 걸렸네, 또 걸렸어. 10 주세요. <laughs> Nice hand. 열린다, 열려. 와.
4200, 4200, 200, 콜, 합 4200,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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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집, 5집, 스페이스 3개, 액션 체크, 2000, hold, hold, 콜, 8000으로, 콜 8000, 해적,
체크. Big에서 donk bet. Raise 8000. 6000.
6000,
올인.
올인, 콜.
저 스티플이에요, 스티플.
이야,
예. 예.
이야, 기가 막히네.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냐고! 열린다, 열려, 진짜.
콜 1600, 1600,
영혼까지 싹 다 넣어버려.
올해 9400. <laughs>
오케이, 오케이. Good pocket. 자, 마구.
로티플 시켰으니까.
야, 로티플 열린다, 열려. 자. 허허, 경솔하다, 경솔해.
2000, 2000.
그러니까 그것만 4천만 원. 책. 그분도 이제 홀덤을 리빙으로 하시는 분인데, 밥, 예, 책.
체크, 체크. 4000.
4천으로
콜랑.
한 번은 콜하겠습니다.
턴.
턴.
6 하트. 체크.
올인하겠습니다.
오리. 폴드.
넘어왔어요. 이거 넘어왔어요. 유디님 찐팬.
유디.
유디. 아, 양차? 양차 예정.
와.
야, 열린다, 열려, 진짜. 칩 주세요.
2000. 킹즈 있어요?
8천.
8000. 오리.
자, 올인 나오셨고요.
콜.
올인.
<laughs>
짠짜란 짜란 짜란 짠 짠 짠.
폴드.
Airline 예정.
야스킹. 3파켓. 킹. 3.
야이, 야이, 열린다 열려 진짜. 와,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여기.
콜은 3,000. 콜은 3,000.
자, 3,000 또 콜입니다.
3,000.
13,000.
13,000으로
<laughs> 칩이 워낙 많으셔갖고.
해잡입니다. 시작.
19,000. 콜.
쇼다.
야, 내가 팔 있었다.
킹파켓.
아,
킹잭.
팔 있어서 제가 레이즈 한 거죠. 예.
8.
자기야, 우리 이러지 말자, 자기야. 그렇지, 결대로. 감사합니다.
41,000.
나도 한 번은 먹어야지.
하라고 어디 한다고.
자, 안 받다 갑니다. 안 받다. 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기부천사 케이오가 드립니다. 모든 거를. 자, re-raise.
폴드.
자, showdown. 네, 6파켓. 전 안 받다예요, 여러분. 편안하다, 보드. 편안합니다. 자, 킹이나 ten 하나 더. 자, 하나 더.
야, 니 이길 게 18밖에 없다.
예? 자, 3.
싸우면 안 된다.
열린다, 열려. 와, 37. 야, 오늘 뭘 해도 안 되네. 레이즈.
24,000. 오리.
경솔하다, 경솔해.
73,000. 맞.
저예요?
예.
이지 콜, 아파켓, 리얼.
오픈. 플랍. 턴.
설마 펜?
리버.
야, 역시 콜라.
35,000.
제 빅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50만 원 있네. 50몇만 있네.
누가요?
35,000.
날렸다고?
콜한 거예요? 올인하겠습니다.
오리. 네. 네.
콜이에요?
오픈.
Airline 예정 아구찜.
그죠?
야, one over 가자. Two over 취소. One over. 에이스. 야, 이 아웃을 한 장도 안 남겨주네.
아, 끝났다, 끝났다. Nice. Nice hand. 오늘은 제가 오늘 경솔했습니다, 형님.
빅이야.
경솔했습니다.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laughs>